안녕하세요. 삼 분 사활입니다. 오늘도 아주 중요한 개념인 사활의 기본 궁도 문제를 같이 풀어보시겠습니다. 상변에 백을 살리는 문제가 되겠고요. 우선 이곳을 호구치는 수가 일감이겠죠? 그럼 흑은 이 잡힌 두 점을 이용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파고들 겁니다. 결국 이 형태는 백이 이곳을 이을 수밖에 없어서 이건 삼궁으로 쉽게 잡힌 모습입니다. 그렇다고 백이 이곳을 그냥 있는 것은 최악인데요. 흑이 손을 빼도 이 상태로 잡힌 모양입니다. 백은 다음에 또 더 봐도 네, 이런 정도인데요. 흑은 여길 들어가면 결국 나중에는 네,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이건 사궁으로 백이 잡혔습니다. 역시 실패죠. 그럼 이번엔 백이 이렇게 호구 쳐서 잡는 수는 어떨까요? 그럼 흑은 이렇게 가만히 젖히는 수가 좋죠. 백은 이렇게 있게에서는 너무 쉽게 잡히니까 이렇게 패로 버티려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흑은 여기서 따내서 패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으면 그만이죠. 여기는 옥집이라 백은 한 집밖에 없는 모양이라 결국 또 잡혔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정답은 어디일까요? 정답은 바로 이렇게 일선으로 가만히 빠지는 수입니다. 이렇게 안쪽에서 궁도를 최대한 넓혀서 두 집을 확보하겠다는 전략인데요. 흑은 먼저 이렇게 바깥쪽에서 막아볼까요? 이때 백이 이렇게 평범하게 이어주면 흑이 이곳을 들어가서 네, 이건 잡힌 궁도죠. 그래서 백도 여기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호구로 받는 게 정수입니다. 흑이 이번엔 이렇게 안쪽으로 단수를 쳐봐도 그냥 이으면 네, 여길 둬봐도 이렇게 따내서 이건 백이 아주 잘 산 형태죠. 그럼 백이 뻗었을 때 흑이 이번엔 안쪽에서 파고드는 건 어떨까요? 우선 이렇게 일선으로 두는 건 백이 이렇게 눌러 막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흑이 한 번 더 파고 들어가 봐도 네, 이렇게 따내면 네, 이건 곡사궁이라 백이 쉽게 산 모양이죠. 그럼 이번에 흑이 이렇게 이선으로 들어오면 어떨까요? 이때 백이 이곳을 받아서 흑에게 이런 모양을 내주면 이건 쉽게 잡힌 모양이니까 백도 여기선 역으로 이곳을 들어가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물론 여기서 흑이 한 번 더 나오면 여길 잡아서 네, 이 모양은 백이 사는 형태죠. 그렇다고 여기서 흑이 이 한 점을 따내면 백은 가만히 연결을 해서 이건 흑이 이 가운데를 두고 싶어도 둘 수가 없죠. 착수금지입니다. 결국 네, 이런 모양으로 백은 또 여유있게 살 수 있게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일선으로 빠지는 수와 이 붙이는 수로 네, 백을 살려내는 사활의 기본을 같이 공부하셨습니다. 그럼 오늘의 문제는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